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자, 오늘 아, 여러분들과 아, 공부해 볼 내용은 아, 이십 대 중반의 여성이 헤어진 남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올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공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아, 연속해서 이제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 카드만 하다 보니까 다소 지루할 수도 있어서 어, 지금 요번, 아, 이번에는 아, 이렇게 그림이 예, 굉장히 뭐라고 앙증맞은, 뭐 기존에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만은, 아, 요 카드의 제목은, 아, 이름은 아, 델로스 타로 카드입니다. 델로스. 아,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수업을 할, 진행할 때, 아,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 카드 말고 그 다음 수준에서 어, 권해보는 그런 아, 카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델로스 카드인데요. 어, 상당히 뭐 그림에서 보면 음, 알겠습니다만 좀 앙증맞고, 아, 특히 이제 젊은 여성들한테 타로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좀 많이 권해주는 아, 그런 아, 카드이기도 합니다. 아, 관심 있게 보시고, 어, 요 카드가 마음에 드신다면 아, 여러분들은 델로스 아, 카드를 아, 인터넷에서 검색하시게 되면 얼마든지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안내해 드리면서, 오늘 공부해 볼 내용은 아, 이십 대 중반 여성이 헤어진 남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올 것인가에 대한 아, 질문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컵 오 번 카드가 나왔네요. 아, 닉네임으로 이제 상심의 카드, 실망과 상심의 카드, 아, 이렇게 에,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런 카드인데, 음, 연락이 올까라고 하는 그 질문에 아마 대다수 분들도 아마 연락이 오기는 힘들 것 같다. 왜? 실망하고 있고 또, 어, 완벽하게 지금 이제 컵이 또 쓰러져 있는 것도 좀 봐-, 봤을 때 연락이 오긴 힘들 것이다 라고 아마 대략 예상은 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의 연애 관계를 봤더니 일단 과거 카드에 에, 컵 이 번 카드가 나왔어요. 어, 남녀가 아주 뭐, 어, 보면 그 이 그림상으로만 놓고 본다면 뭐 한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에 에, 상당히 그, 아, 혈기 넘치는 그런 젊은 남녀가 서로, 어, 감정이 에, 통하고, 어, 지금 한참 활발한 연애가 되는, 아, 그런 상황임을, 아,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컵 이 번 카드. 자, 그런데 이제 가운데 카드가 현재 상황인데 이제 전차 카드예요. 자, 이 전차 카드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 것인가? 아, 일반적으로 전차 카드는 아, 앞을 향해서 계속 직진하는 거기 때문에 에, 뭔가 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틀림없이 듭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연애 과정에서, 어, 놓고 본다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가, 그런데 어떻게 돼요? 이 흰 말과, 흰 말과 검은 말이 에, 힘의 균형이 어긋나게 되면 마차는 엉뚱한 곳으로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팽팽한 줄다리기 아니면 밀당의 관계 뭐 이런 식으로도 설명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현재 상황에서 어, 지금 헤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로 추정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 결과 카드에서 이 과거, 현재, 미래 카드에서만 놓고 본다면 아, 뭐가 나왔냐면 달 카드가 나왔어요. 달 카드. 어, 지금 보면 여기는 이제 남녀가 이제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 우리 유니버설 카드에는 개와 늑대가 등장하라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달이 보면 아, 뭐랄까, 아, 마음이 잘 드러나지 않는 어떤 이중적인 성향도 있고, 이, 여기에서 달 카드의 주인공은 뭐냐면 이 개가 앞으로 펼쳐져야 될 어떤 이런 환경, 미래가 굉장히 험난하다 아니면 아, 극복해야 될 것이 많다라고 어, 보여지는 그런 이제 카드이기 때문에, 자, 그 카드와 이, 이 결과 카드를 연결한다 그러면 어쨌든 아, 연락이 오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그냥 그렇게 끝을 내야 될까? 이제 저는 조금 좀 반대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제 제가 이제 손님한테 이 앞에 쓰러진 세 개를 생각하지 말고 살아있는, 아, 여기 아직 쓰러지지 않은 두 개의 컵과 아, 이 뒤에 펼쳐져 있는 아, 냇물 뒤에 이 다리를 건너면 아, 저렇게 멋진 집이 있는 것을 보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남자한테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차라리 에, 우리 아가씨가 연락을 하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아, 서로 힘겨루기에서 이제 놓고 오면 이제 팽팽하게 있는데 연락만 기다리기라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쓰러진 카드가 쓰러진 컵이 많이 보인다 그러면 오히려 반대로 이 두 개 남아있는 자존심을 좀 버리고 정말 그 남자친구를 사랑한다면 아니면 또 생각을 하고 있다면 얼마든지 생각을 좀 바꿔서 앞만, 앞을 보지 말고 뒤를 본다 그러면 얼마든지 더 좋은 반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지 말고 오히려 어, 당신이 우리 아가씨가 연락을 해보는 그런 방법을 한번 방법, 아, 그렇게 해보라고 그렇게 추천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피드백을 받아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일단 이 카드만 놓고 보면 분명히 연락이 오기는 힘들 것 같은 거지만 오히려 뭐 기다리지 말고 어, 꼭 뭐 이렇게 기다릴 필요가 있겠느냐, 네가 한번 해봐라. 이제 이렇게 역으로 그렇다면 얼마든지 기회가 좋은 기회도 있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리딩을 했었던 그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제 그 카드를 이제 설명할 때 무조건 아 결과에 이제 그 결과대로 말씀드리는 것도 좋겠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좀 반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면 얼마든지 그런 것도 한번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아 요번 아 이 이번 아 그 오, 그 교육 내용은 아, 상심의 카드 커 오 번 카드지만 아, 무조건 결과 나쁜, 나쁘게만 해석할 것이 아니라 반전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예를 들고자 여러분들과 함께 예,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이제 칠월 말로 향하고 있는 그런 이제 무더위가 아주 뭐, 어, 지금 아, 장난이 아니죠. 어, 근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행복한 아, 타로 공부 되셨다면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